어, 이거 짧다, 그래도. 공이 안 나가네? 둘, 셋, 둘, 셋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왜, 왜? 내 둘 왜 쳐요? 지금 계속 교대로 하는 경우, 그 다음에 복식으로 하면은 아까처럼 터치하면 점수를 줘요. 근데 터치한 사람이 다음 볼 반드시 쳐야 돼요. 복식으로 하면. 자, 두 사람만 더 나와보세요. 실제로 한번 해보게. 이 사람이 가만히 있으면 이 사람 운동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별로 안 돼요, 그죠? 예? 자, 자기가 보낸 쪽 반대쪽 콘 돌아오게. 또 이쪽에다 보냈죠? 아, 이거. 자, 일로 보냈어요. 그러면 이쪽 콘 돌아오게. 또 일로 보냈어요. 그럼 이쪽 콘 돌아오게. 또 일로 보냈어요. 이쪽 콘 돌아오게. 또 자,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떻게 해요? 운동이 양이 굉장히 배가 돼요. 깽깽이 한 발로 발리기 시작. 삼 점. 일 대 영. 어, 일 대 일. 어우, 아우, 이 대 일. 이 사람한테 오른발로 깽깽이를 하면서 공을 길, 아, 바운스 시키세요. 바운스 뒤로 가서, 좀 더 뒤로 가서. 자, 이렇게 해서 오른발에 축이 돼가지고 공을 칠 때는, 예? 긴 볼이 쉬울 거예요, 분명히. 짧은 볼 쳐보세요. 네, 또. 네, 또. 네, 또. 오케이, 또. 자, 근데 왼발. 된 상태로 공을 치게 하면 분명히 이 짧은 볼이 더 쉬워요. 예. 그 다음에 뒤로 가는 볼이 어려워요. 아니, 바운스. 바운스. 오케이. 지금 공간이 좁아갖고 별 표시는 안 나는데, 실질적으로 나중에 공 칠 때 지금 느끼셨어요? 어떤 바, 어떤 볼이?